그동안 문의가 많았던 지분 매매 궁금증을 풀어드리겠습니다.
공유자 동의 없이 제 지분만 팔 수 있나요?
네, 물론입니다. 공유자 동의 없이 본인 지분은 자유롭게 매도할 수 있습니다.
지분인데 제가 원하는 가격에 팔 수 있나요?
원하시는 가격에 거래될 가능성도 충분히 있습니다. 다만 지분 특성상 활용 제약이 있기 때문에 그 점을 고려하여 가격이 산정됩니다. 시장 수요와 공유관계 조건에 따라 협의가 필요하다는 점 참고해주세요.
매매대금은 한 번에 받을 수 있나요?
네, 보통의 경우 계약과 동시에 잔금까지 모든 매매대금은 한 번에 지급됩니다.
법적으로 매도인에게 리스크가 있을까요?
지분 매매는 정상적이고 합법적인 거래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계약 절차만 잘 지켜주시면 안전하게 지분을 정리할 수 있습니다. 매도인에게 리스크가 될 만한 사항은 없습니다.
제가 지분을 파는 게 불법이 아니라는 거죠?
절대 아닙니다. 민법 제이백육십삼 조에 의하면 공유자는 그 지분을 처분할 수 있고 공유물 전부를 그 지분의 비율로 사용 수익할 수 있다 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.
어디로 연락하면 되나요?
공일공 사사팔삼 구구오오 지금 연락주세요. 삼십 년 경공매 이력 대표이사가 직접 검토 및 상담해드립니다.